이번 주 주식시장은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코스피가 이천구백오십 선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요일별 핵심 이슈를 짧고 분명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이번 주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 불확실성으로 시작됩니다. 원래 한미 고위급 회담이 예정돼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으로 무산됐습니다. 협상 지연 가능성이 커지면서 수출 업종에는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화요일, 시장에서는 관세 협상이 결렬될 수 있다는 우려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수출주 중심으로 조정이 나타날 수 있고 전반적인 투자 심리는 다소 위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요일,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됩니다. 금리는 동결될 가능성이 높지만 연준 의장의 발언 내용이나 내부 위원들의 의견 분포에 따라 시장 반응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날은 특히 시장의 눈과 귀가 집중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목요일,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즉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지표인 만큼 앞으로의 통화정책 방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요일, 미국의 고용지표가 발표됩니다. 고용 상황이 지나치게 강하게 나오면 연준이 긴축 기조를 유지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은 날 한국의 세법 개정안도 발표될 예정입니다. 대주주 요건 강화, 증권거래세 인상 같은 내용이 포함될 수 있어 국내 증시에도 부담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출주보다는 내수, 소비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 유통, 조선업종은 상대적으로 방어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번 주도 큰 수익 챙기시길 응원합니다.